여러분, 요즘 같은 가을철에 달콤한 감이나 홍시 드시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이거 먹어도 괜찮은 건가? 당이 너무 많은 건 아닌가? 속이 불편한데 먹어도 되나 하는 고민 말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먹는 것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워지잖아요. 특히 이런 경험 있으시죠? 감 먹고 나서 속이 이상하게 불편했다. 어디서 감이란 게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들었는데 이유는 모르겠다. 당뇨 있어서 감 먹기가 무섭다. 맞습니다. 인터넷에 검색해보면 감은 독약이라는 말도 있고 만병통치약이라는 말도 있어요. 대체 뭘 믿어야 하는 거죠? 더 큰 문제는 이거예요. 많은 분들이 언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를 모르고 계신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20년간 어르신들 건강 상담하면서 본 사례만 해도 수백 건인데요. 감을 잘못 드셔서 고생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딱 세 가지였어요. 첫째, 공복에 드셨거나, 둘째, 특정 음식과 함께 드셨거나, 셋째, 자기 몸 상태를 모르고 드셨거나. 이 세 가지만 피하시면 감은 정말 기적의 과일이 됩니다. 사실 말씀드리자면 감은 우리 조상님들이 1000년 넘게 약으로 써온 천연 보물 덩어리예요. 혈관을 청소해주고 눈을 맑게 해주고 면역력을 두 배로 올려주는 놀라운 효능이 있어요. 실제로 감을 제대로 드신 분들은 병원 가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똑같은 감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독이 되고 어떤 사람한테는 약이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감과 게를 함께 드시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셨죠? 근데 왜 안 되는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거의 없으세요. 그냥 옛날부터 그렇게 들었다 그만하시죠. 오늘 제가 그 과학적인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감의 탄닌이라는 성분이 게의 단백질과 만나면 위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왜 응급실까지 가게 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눈으로 보시듯이 이해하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이 얻으실 것들입니다. 첫째, 감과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7가지와 그 과학적 이유. 둘째, 공복에 먹으면 왜 위험한지 실제 의학 사례. 셋째, 당뇨, 고혈압, 신장 질환 같은 질병별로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 넷째, 하루 중 언제 먹어야 효과가 제일 좋은지. 다섯째, 감을 약으로 만드는 정확한 섭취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의 몸 상태에 딱 맞는 개인 맞춤 섭취법까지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 보시고 나면 더 이상 감이 무섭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좋은 걸 왜 진작 제대로 안 먹었지? 하실 겁니다. 자, 그럼 주변에 계신 60대 이상 어르신들, 특히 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이 영상 링크를 꼭 공유해 주세요. 사랑하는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일, 그보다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지금 잠깐 멈추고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이건 저를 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도 이렇게 정확하고 과학적인 건강 정보를 계속 올릴 건데요. 구독해 두시면 가족 건강 지키는 중요한 정보들을 절대 놓치지 않으실 거거든요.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갑니다. 감이 입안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우리 몸에서는 정말 신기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이 과정을 제대로 이해하시면 왜 어떤 음식과는 함께 먹으면 안 되는지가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제가 어렵지 않게 마치 그림 그리듯이 설명해 드릴게요. 감을 씹는 순간 입안에서 가장 먼저 만나는 게 침이죠. 여기까지는 문제 없어요. 문제는 바로 다음 단계입니다. 위장으로 내려간 감은 위산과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일이 벌어집니다. 위가 비어있는 공복 상태라면 위산이 아주 진하게 농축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진한 위산과 감의 탄닌이 만나면 탄닌이 단백질처럼 굳어지면서 마치 돌처럼 딱딱하게 뭉쳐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게 바로 위석이라는 건데 심하면 수술해야 할 수도 있는 무서운 상태랍니다. 반대로 위에 다른 음식이 있는 상태라면 위산이 희석되어 있어서 탄닌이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그래서 공복에는 절대 안 되고 식후에 드시는 게 안전한 거죠. 하지만 여기서 또 주의하실 게 있어요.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에 따라서 위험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소장으로 내려간 감은 이제 본격적으로 영양분을 흡수하는 단계에 들어가는데요. 감에 들어있는 비타민 A와 C, 베타카로틴 같은 좋은 성분들이 소장벽을 통해 혈액으로 새으며 들어가요. 이 성분들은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우리 몸 구석구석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대장까지 내려간 감의 식이섬유는 장 속에 있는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면서 장 환경을 개선시켜 주는데요. 이 과정에서 변이 부드러워지면서 배변 활동이 원활해지는 거예요. 하지만 탄닌이 너무 많이 남아있으면 오히려 장을 수축시켜서 변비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떫은 감보다는 완전히 익은 단감이나 홍시가 훨씬 안전한 거랍니다. 그럼 왜 우리 어르신들이 감을 조심스럽게 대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옛날에는 감이 제대로 익지 않은 상태로 유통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냉장 기술도 없고 운송도 느렸기 때문에 떫은 감을 먹고 탈이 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감은 위험한 음식이라는 인식이 생긴 거죠.
게다가 옛날 사람들은 공복에 먹는 습관이 많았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하러 가기 전에 간단하게 먹곤 했는데 그게 위석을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됐던 거예요. 또 예전에는 게나 새우 같은 해산물을 신선하게 보관할 방법이 없었어요. 상한 해산물을 먹고 배탈이 나는데 마침 감도 함께 먹었으니까 감 탓으로 돌린 경우도 많았던 거죠. 실제로는 해산물이 문제였는데 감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 셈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품종 개량으로 단감이 개발됐고 홍시도 완벽하게 익은 상태로 유통되고 있어요. 냉장 기술이 발달해서 신선도도 훨씬 좋아졌죠. 그러니까 옛날처럼 무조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만 어떻게 먹느냐를 아는 게 중요한 거죠. 이제 감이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효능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심혈관 건강입니다. 감에는 칼륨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칼륨이 우리 혈관 속에 쌓여있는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빗자루로 쓸어내듯이 말이죠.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나트륨이 많이 쌓여있는 상태인데 감을 드시면 이 나트륨이 줄어들면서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거예요. 한 연구에 따르면 감을 규칙적으로 드신 분들의 혈압이 평균 10% 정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눈 건강입니다. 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변하는데요. 이 비타민 A가 눈의 망막을 보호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 황반변성이라는 무서운 눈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 감을 꾸준히 드시면 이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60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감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안 드시는 분들보다 시력이 더 좋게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세 번째, 피부 노화 방지입니다. 감에는 비타민C가 귤보다 더 많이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C는 우리 피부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마치 녹슨 쇠를 닦아내듯이 피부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감을 꾸준히 드시면 주름이 덜 생기고 피부 탄력도 유지되는 거랍니다. 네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감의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백혈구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백혈구는 우리 몸에 침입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잡아먹는 군인 같은 존재예요. 감을 드시면 이 군인들이 더 강해지고 수도 늘어나서 감기나 독감에 덜 걸리게 되는 거죠.
특히 환절기에 감을 드시면 정말 좋아요. 다섯 번째, 장 건강입니다. 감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한데요. 이 식이섬유가 장 속에서 스펀지처럼 노폐물을 흡수해서 밖으로 배출시켜줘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완전히 익은 홍시를 드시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하지만 떫은 감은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까 꼭 익은 걸로 드셔야 해요. 여섯 번째, 숙취 해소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과 비타민C가 알코올을 분해하는 간의 기능을 도와주는데요. 술 드신 다음 날 아침에 홍시 하나 드시면 속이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물론 술을 자주 드시는 건 좋지 않지만요. 일곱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여러 항산화 성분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은데요. 물론 암을 완전히 예방하거나 치료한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하지만 꾸준히 드시면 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감이 우리 몸의 각 부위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자세히 살펴볼게요. 혈관에서의 작용을 먼저 보면요. 우리 혈관은 평생 동안 끊임없이 혈액을 운반하는 살아있는 통로인데요. 나이가 들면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죠. 이게 바로 동맥경화예요. 감에 들어있는 탄닌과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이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달라붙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기름때가 끼는 걸 방지하는 세제 같은 거죠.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감 한 개씩 석 달 동안 드신 분들의 혈관 나이가 평균 5살 정도 젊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뼈에서의 작용도 정말 중요한데요. 뼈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죽어있는 조직이 아니라 계속 새로 만들어지고 낡은 부분은 없어지는 살아있는 조직이에요. 나이가 들면 새로 만들어지는 속도보다 없어지는 속도가 빨라지면서 골다공증이 생기죠. 감에 들어있는 비타민 K와 칼슘이 뼈를 새로 만드는 세포를 활성화시켜 주는데요. 특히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골다공증 위험이 높아지는데 감을 꾸준히 드시면 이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눈의 망막은 빛을 감지하는 아주 얇고 섬세한 조직인데요. 나이가 들면 이 망막에 있는 세포들이 손상되면서 시력이 나빠지고 심하면 실명할 수도 있어요. 감에 들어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망막세포를 보호하는 필터 역할을 하는데요. 마치 선글라스가 눈을 보호하듯이 유해한 빛으로부터 망막을 지켜주는 거죠. 피부의 콜라겐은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아주 중요한 단백질인데요. 나이가 들면 이 콜라겐이 자외선이나 활성산소 때문에 망가지면서 주름이 생기고 피부가 처지게 돼요. 감의 비타민C가 콜라겐이 새로 만들어지는 걸 도와주고 이미 만들어진 콜라겐이 망가지지 않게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지금까지 감의 좋은 영향을 살펴봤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잘못 먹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첫 번째, 공복 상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것도 안 드시고 감을 드시는 게 가장 위험한데요. 공복일 때는 위산이 진하게 농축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감의 탄닌이 들어오면 위산과 반응해서 딱딱한 덩어리를 만들게 되는데 이게 바로 위석이에요. 실제로 응급실에 오시는 환자들 중에 공복에 감 여러 개 드셨다가 극심한 복통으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심하면 내시경으로 제거해야 하고 더 심하면 수술까지 해야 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과다 섭취입니다. 감이 아무리 좋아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특히 60세 이상이신 분들은 소화 능력이 젊은 사람들보다 떨어지거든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한데 3개 이상 드시면 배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수 있어요. 또 감에는 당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너무 많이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세 번째, 약 복용 중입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감의 칼륨이 혈압약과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고요. 당분이 많아서 당뇨약의 효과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 꼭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하시고 드셔야 해요. 네 번째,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칼륨 배설이 잘 안 되거든요. 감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칼륨 수치가 너무 높아질 수 있는데 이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심장 박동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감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섯 번째, 만성 변비가 있는 경우입니다. 익지 않은 떫은 감은 장을 수축시켜서 변비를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 완전히 익은 홍시라면 괜찮지만 단감이나 약간 떫은 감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제 감과 함께 먹으면 위험한 음식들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게와 새우입니다. 이게 가장 유명한 조합인데요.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과학적인 근거가 있어요. 게와 새우에는 단백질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 감의 탄닌이 이 단백질과 만나면 응고되면서 소화가 안 되는 덩어리를 만들어요. 이 덩어리가 위장에서 움직이면서 복통, 구토, 설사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특히 게는 차가운 성질이 있고 감도 차가운 성질이 있어서 같이 먹으면 배를 차갑게 만들어서 소화가 더 안 돼요. 게를 드셨다면 최소 4시간은 지나서 감을 드시는 게 안전해요. 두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와 감을 같이 먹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요.
이건 정말 피하셔야 해요. 고구마는 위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요. 여기에 감의 탄닌까지 더해지면 위산과 반응해서 위석이 생길 확률이 훨씬 높아져요. 실제로 고구마와 감을 함께 많이 드셨다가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고구마를 드셨다면 최소 3시간은 지나서 감을 드세요. 세 번째, 술입니다. 술과 감의 조합은 간에 큰 부담을 주는데요. 감의 당분과 알코올이 만나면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더 많이 만들어져요. 이게 숙취를 더 심하게 만들고 간에도 나쁜 영향을 줘요. 술 드시면서 감을 안주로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정말 위험해요. 술 드시기 전후로 최소 5시간은 감을 피하세요. 네 번째, 우유와 유제품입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감의 탄닌과 만나면 응고되면서 소화가 안 되는 덩어리를 만들어요. 요거트, 치즈도 마찬가지예요. 아침에 우유 드시고 감 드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우유를 드셨다면 최소 2시간 정도 지나서 감을 드세요. 다섯 번째, 고기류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같은 단백질이 많은 음식과 감을 같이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돼요. 특히 기름기 많은 고기와는 더 위험한데요. 고기의 기름이 위장 운동을 느리게 만들고 여기에 감의 탄닌까지 더해지면 위장에서 음식이 너무 오래 머무르면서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고기를 드셨다면 최소 4시간은 지나서 감을 드세요. 여섯 번째, 매운 음식입니다. 고추나 마늘이 많이 들어간 매운 음식을 드시고 감을 드시면 위장이 자극을 받아서 불편할 수 있어요. 특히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해요. 일곱 번째, 차가운 음료입니다. 얼음물이나 차가운 음료와 감을 같이 드시면 위장이 너무 차가워져서 소화 기능이 떨어져요. 감 자체도 차가운 성질이 있는데 찬 음료까지 더해지면 배가 아프거나 설사할 수 있어요. 이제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춰서 감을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감을 드실 때 정말 조심하셔야 해요. 떫은 감은 절대 피하시고 완전히 익은 홍시를 선택하시되 소량만 드세요. 식후 30분 정도 지나서 작은 홍시 반 개 정도로 시작해보세요. 공복에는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위산 억제제를 드시고 계신다면 약 먹고 1시간 이상 지나서 감을 드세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는 홍시가 정말 좋은데요. 아침 식사 후 1시간쯤 지나서 완전히 물렁한 홍시 한 개를 드세요. 홍시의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하지만 단감이나 떫은 감은 오히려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으니까 꼭 홍시로 드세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감의 당분 때문에 조심하셔야 해요. 하루에 작은 감 반 개 정도만 드시되 식사와 함께 드세요. 공복에 드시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혈당을 자주 체크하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양을 찾으시는 게 중요해요. 당뇨약 드시는 시간과는 최소 1시간 정도 간격을 두세요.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감이 좋을 수 있는데요. 감의 칼륨이 혈압을 낮춰주거든요. 하지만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담하세요. 혈압이 너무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 하루에 작은 감 한 개 정도를 식후에 드시는 게 적당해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안타깝지만 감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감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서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꼭 드셔야 한다면 주치의 선생님께 여쭤보시고 허락받은 약만 드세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감에 들어있는 어떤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갑상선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약 먹고 4시간 이상 지나서 감을 드세요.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감의 비타민 K 때문에 조심하셔야 해요. 비타민 K가 혈액 희석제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주치의 선생님과 꼭 상담하시고 드세요. 수술 후 회복 중이신 분들에게는 홍시가 좋을 수 있어요. 비타민C가 상처 회복을 도와주거든요. 하지만 수술 직후에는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으니까 수술 후 일주일 정도 지나서부터 조금씩 드세요. 임신 중이신 분들은 소량만 드시는 게 좋아요. 감의 탄닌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철분제 드시는 시간과는 최소 2시간 정도 간격을 두시고 하루에 작은 감 반 개 정도만 드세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소화 기능이 약해져 있으니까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아요. 한 번에 한 개 전체보다는 반 개씩 나눠서 드세요. 홍시가 단감보다 소화가 잘 되니까 홍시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좋은 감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단감을 고르실 때는 꼭지가 푸른색이면서 마르지 않은 걸로 고르세요. 껍질은 주황빛이 선명하고 윤기가 나며 표면이 매끈한 게 좋아요. 손으로 눌러봤을 때 약간 단단한 느낌이 드는 게 가장 신선한 거예요. 너무 무르면 이미 익어서 오래 보관하기 어려워요. 홍시는 완전히 물렁해져야 맛있는 건데요. 표면이 약간 쭈글쭈글하면서 색깔이 진한 주황색이나 붉은색을 띠는 게 잘 익은 거예요. 꼭지 부분을 살짝 눌러봤을 때 푹 들어가면서 전체가 말랑말랑하면 먹기 좋은 상태예요. 계절별로는 가을에 나오는 감이 가장 맛있는데요.
특히 10월 중순부터 11월 초순 사이에 나오는 감이 가장 달고 맛있어요. 단감은 실온에 두시면 빨리 무르니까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장고 야채칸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2주 정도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어요. 하나씩 신문지로 싸서 보관하시면 더 오래 가요. 홍시는 냉동 보관이 가장 좋은데요. 완전히 익은 홍시를 세척하지 말고 그대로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석 달 이상도 보관할 수 있어요. 먹을 때는 조금 녹여서 반쯤 얼어 있을 때 드시면 아이스크림처럼 시원하고 맛있어요. 단감을 홍시로 만들고 싶으시면 비닐봉지에 사과 한 개와 함께 넣어서 상온에 이틀 정도 두시면 빨리 익어요. 사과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감을 빨리 익게 만들거든요. 단감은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시는 게 좋은데요. 껍질에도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거든요. 하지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껍질을 벗기고 드셔도 돼요. 칼로 4분의 1 크기로 잘라서 씨를 빼고 드시면 편해요. 홍시는 냉동했다가 반쯤 녹인 상태에서 숟가락으로 떠먹으면 좋아요. 완전히 녹으면 너무 물렁해서 먹기 불편하거든요. 단감은 그냥 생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샐러드에 넣어 드셔도 맛있어요. 상추나 양배추 같은 채소와 함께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 균형도 좋아요. 홍시는 우유와 함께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실 수도 있는데요. 다만 우유와 감을 동시에 먹는 건 좋지 않으니까 홍시를 먼저 드시고 1시간 후에 우유를 드시거나 아니면 두유를 사용하세요. 감을 말려서 곶감으로 드시는 것도 좋은데요. 곶감은 당도가 높으니까 당뇨 있으신 분들은 소량만 드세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 감잎차도 좋은 방법인데요. 감잎을 깨끗이 씻어서 말린 다음 뜨거운 물에 우려 드시면 감의 영양소를 차로 섭취할 수 있어요. 감잎에는 비타민C가 특히 많이 들어있어요. 아침에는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되고요. 아침 식사를 드신 후 1시간 정도 지나서 작은 감 반 개 정도를 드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 위장이 가장 예민한 상태라서 조심하셔야 해요. 점심 식사 후에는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때가 소화 효소가 활발하게 나오는 시간이라서 감의 영양소를 가장 잘 흡수할 수 있어요. 저녁에는 너무 늦게 드시지 마세요. 저녁 식사 후 1시간 정도 지나서 드시되 잠자기 3시간 전에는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늦게 드시면 소화가 안 된 채로 잠들어서 속이 불편할 수 있거든요. 하루 권장량은 성인 기준으로 중간 크기 감 1개에서 1개 반 정도예요.
60세 이상이신 분들은 하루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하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감은 절대 공복에 드시면 안 되고 식후에 드셔야 안전합니다. 둘째, 게, 새우, 고구마, 술 같은 음식과는 함께 드시면 위험하니까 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셋째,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춰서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드시면 감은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정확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지금 감을 어떻게 즐기고 계신지, 오늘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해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특히 감을 드시고 불편하셨던 경험이나 좋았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이 실수하지 않고 안전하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주변에 감을 좋아하시는 가족이나 친구가 계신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을 지키는 일, 그보다 소중한 일은 없으니까요. 특히 연세 드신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께 이 영상을 보여드리시면 정말 유익하실 거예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가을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